자, 저희들 초란이 이렇게 아주 탱탱하게 저희들이 삼 단으로 완전히 삼 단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품질 좋은 초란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딱 도망다니게 되니. 어? 자, 우리 새 식구들이, 새 식구들이 이렇게 자, 이제 쟤네들이 가까이 오네요. 어? 가까이 옵니다. 어? 첫날, 둘째 날은 그냥 어, 도망만 다니더니 지금 제 발 밑에 그대로 있어요. 뭐 이렇게 앉아. 어, 이제 안 도망가네. 그래서 이제, 어? 얼굴들이 익혔는지, 음, 아주 그냥 예뻐요. 응? 자, 앉아봐. 네. 알들도 계란도 어디 보자. 음. 아, 저기도 하나 나왔고. 지금 시간에는, 어휴, 여기 두 개 있네. 음. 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저기도 두 개 있고. 예. 계란도 지금 바닥에다 이렇게 놔놓고, 어, 이 아이들이 아직까지, 예, 익숙치 않아서, 예, 바닥에들 계란을 낳고 합니다. 계속해서 초란들을 생산하고 있어요. 이제 이번 주에는 이 횃대에서, 어, 자는 것들을 연습을 시켜야 되는데, 예, 우리 닭들이 진짜 굉장히 건강해요. 어? 얼마나 예쁜지, 어, 통통해가지고, 예, 얘들이 도망도 안 가요, 이제. 오히려 사람을 쫓아다니네. 음. 횃대에서 막, 아이고, 여기도 지금 알을 또 품고 있고, 예. 어, 아이고, 여기도 지금 알이 이렇게 있어요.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알들을, 초란들을 잘 낳고 있습니다. 우리 닭들이 이렇게 보면, 예, 구석에, 구석에 또 알을 낳는 경향들이 있어요. 예, 건강하게 잘 자라라. 건강하게 잘 자라. 음. 여러분 또, 너는 왜 이렇게, 어, 쪼냐? 쪼지 마라.
저희 예수마을에 킹그라스들을 재배를 하고 있어요. 이 킹그라스 식물이 예, 동물 사료에 상당히 어, 영양분이 많다고 그래서 옥수수 대용으로 많이 저희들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매일 어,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 킹그라스를 어, 사료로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갈아서 예, 이 킹그라스와 또 여러 가지 사료들을 혼합을 하고 있어요. 킹그라스를 지금 한번 갈았어요. 갈아서 초창기에는 우리 닭들이 이 거친 이런, 에, 사료들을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 며칠 동안 체크를 해보니까 좀 남는 것 같아서 더 잘게 한번 잘려, 잘라서, 어, 먹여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한번 자른 거를 두 번째 지금 잘라서 내일 아침에 한번, 어, 봐야 되겠어요. 관찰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얇게 지금, 어, 갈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분쇄기에 넣고, 에, 갈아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예, 초창기에는 거친 이러한, 에, 사료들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시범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다시 이제 두 번 갈아가지고, 예, 이제 오후 사료를 만들려고, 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예, 킹그라스 우선 십팔 킬로그램, 예, 지금 넣고, 저희들이 여기 또 아졸라, 아졸라도 지금, 어, 매일 오 킬로그램를, 예, 사료에 투입을 합니다.
이제
코코넛 가루와 황토와 또, 예, 미생물 만들어서 저희들이 이것도 오조 노후로 해서 하루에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투입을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투입들을 합니다. 이게 지금 닭들 모이에 굉장히 소화하는데도 아주 좋고 영양가도 좋아서, 어, 이게 굉장히 닭들에게 건강한 그러한 사료입니다. 우리 발효 사료도 지금, 어, 약 구 킬로그램 투입을 했어요. 오케이. 자, 아졸라도 오 킬로그램를 넣습니다. 여기 보면 요 하얀 것들이, 어, 굴 껍질, 어, 가루입니다. 저희들이 전부 다 이렇게, 에, 다 기계로 갈아 가지고 잘게 잘라서, 예, 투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킹그라스 갈은 거, 사료, 발효 사료, 또 굴껍질, 예, 아졸라 등등 많은, 예, 모이들을 섞어서, 어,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주고 있습니다. 음. 지금 초란, 초란도 저희들이, 에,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저희가 이제 적응이 일주일이 돼가지고 이제 잘 적응하고 있고 모이도 잘 먹고 있습니다. 음. 이제 횟대에서 잠자는 거를 연습을 시켜야 되는데, 예, 계속, 예, 밤에 잠잘 때 한 마리씩 여기다 지금 올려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 얘들이 습관이 돼서 이제 횟대에서, 어, 잠을 자게 됩니다. 예, 계란도 저희들이 아침 저, 점심으로, 예, 수거를 하는데, 예, 아직 둥지에 안 낳고 바닥에 낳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도 벌써 삼 단에 올라가서 알을 낳는 애들도 있네요. 어, 보통 이제 일 단, 일 단에서, 어, 일 단 둥지에서 알들을 많이 낳는데, 삼 단에서도, 이 단, 삼 단에서도 지금 알을 낳는 애들이 있네요. 예. 여기도 지금 보면 밑에 이렇게 <laughs> 세 개를 저기다 놔놨어요. 이제 안 도망가요, 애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일주일 동안 이 분위기에 익혀졌다고. 예. 음. 저희가 이렇게 횟대에 올리는 작업을 합니다. 예. 우리 닭들을 횟대에 올려서 재워야 되는데, 예, 연습을 시켜야 돼요. 지금 닭들이 저렇게 한쪽에 몰려가지고, 예, 몰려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얘네들이 농장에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이 아이들 이렇게 전부 다 횟대에 올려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야만, 어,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게, 예, 자랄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횟대에 올려서 잠자는 연습을 지금 해야 됩니다. <laughs> 이걸 한 일주일 동안을 해야 돼요. 저렇게 전부 다 한쪽으로 몰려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음. 밤에는 얘네들이 움직임이, 예, 불이 없으면 안 움직여요. 완전히 한쪽으로 몰려가지고 이렇게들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움직여서 올려놓는, 음, 이렇게 계속 올립니다. 이제 우리 닭들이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모이 먹는데, 어, 완전히 뭐 그냥 경쟁이 치열합니다. 예. 어느 정도 일주일 지나니까 얘들이 이제 환경에 익숙해진 거예요. 예. 어젯밤에도 저희들, 어, 횃대에 다 올리는 작업들을 하고, 어, 이제 점점, 어, 우리 분위기에, 어, 이제 익숙해지는 거예요. 음. 저렇게 지금 사료 들고 오니까, 어, 저 보세요. 이제는, 어, 막 쫓아가죠. 예, 건강하게 하여간 저희들이 잘 관리를 해야죠. 그래서 미생물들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지금 뿌려주고 있고, 예, 좋은 환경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좀, 예, 며칠 됐다고 이제 저를 졸졸졸졸 쫓아옵니다. 이렇게. 예? 예. 놈들이 이제 모이를 주고 하니까, 예, 계속 쫓아다녀요. 예, 제 주변에 이렇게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laughs> 모이도 정상적으로 잘 먹고 있고요. 이제 저한테 와서 신발도 뚫고 <laughs> 이렇게 친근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예, 오른쪽 발도 건강하게 잘 자라라.